이 마지막 때 주님께서 5,000년 역사에 이 한국 교회가 제일 행복한 때입니다. 지금.
아멘.
왜냐 행복한 때냐? 하나님을 자주 찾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다시 만질 수 있으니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증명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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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왜냐? 그 전까지는 복받는 하나님으로만 증명이 되었어요. 이제 다시 한번
살리는
계단에 올라가고 하늘을 향하여 올릴 수 있는, 증명할 수 있는 시간이 때입니다. 아멘.
아멘.
이 마지막 때가 가까웠어요.
아멘.
이제 주님이 밀레니엄 시대가 20년이 지났잖아요. 아멘.
아멘.
6,000년의 시대에 이제 마지막 라스트에 7,000년의 안식일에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쉬셔야죠. 우리 아버지와 함께 우리도 영화로운 자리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재난의 시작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의 축복입니다. 재난이 없고는 축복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 탄생을 해서 4,000년의 재난이 시작했었습니다. 그렇죠? 왜 재난이 왔었느냐? 4,000년의 세월은 아버지의 타임의 시간이었죠. 그러나 인간들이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만나주세요. 만났습니까? 만났지요. 무엇으로? 모세오경으로. 만났지요. 무엇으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만났지요. 그러나 진짜 왕이신 그분을 아직 만나지 못했던 그 시절은 재난 때문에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400년이란 세월에 흑암이라는 고난의 재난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구약의 종점의 시간이 400년이 있었어요. 그거를 일어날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무엇 때문에 힘들다고 그래요? 끝까지 거 2년도 안 됐어요. 만 2년도 안 됐죠? 1년 반 됐어요. 이까지 걸 뭘 가지고 힘들다고 그래요? 감기도 죽고 코로나도 죽지만 코로나는 100분의 1 죽어요. 아니, 1 죽는 게 아니고 100분의 1 확진자예요. 100명 하면 한 명 확진자, 1000명 하면 10명 확진자, 10,000명 하면 100명 확진자, 10만 명 하면 몇 명? 10만 명 하면 1000명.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무서워할 게 하나도 없어요. 주님 오시기 전에 뭐 문둥이 그때는 나을 때입니까? 두려워 떨 때예요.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혈루증 그때 나을 병입니까? 두려워 떨고 죽을 때예요. 예수님이 안 계셨었기 때문에.
흰샘병? 중풍병? 다 죽을 때죠. 다 살릴 때입니까? 그때에 예수님이 400년 이후에 오시는 것이에요. 아멘.
네.
너희가 흑암의 시기가 있어봐야 내가 하나님인 걸 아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인 걸 알아야만 너희들이 나한테 무릎을 꿇는 거예요. 나한테 경배하는 거예요. 나를 찬양하는 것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그걸 원하시는 거잖아요. 너희는 나를 찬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나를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내가 준 내 아들 피값이야. 너희들이 재난이 시작해야만 내 아들을 만날 수 있는 것이야. 내 재난이 없이는 내 아들을 만날 수 없는 것이야. 왜? 제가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깊이 만나자는 거의 다 재난 속에 들어갔다. 물거품이 들어갈 인생에게서, 재난의 경제의 재난에서, 환경의 재난에서, 질병의 재난에서, 사업의 재난에서 교회 해놓고 뻘떡뻘떡 놀다가 자기 의로 하다가 그 재난에서 한번 슉 들어가서 아, 이러면 하나님을 못 만났던 시대에 재난이 있어야만 주님을 부르짖는 거고, 재난이 있어야 그분의 말씀이 양식이 되는 것이에요. 재난이 있어야 그분이 하나님이신 걸 실상으로 내놓으시는 것이에요.
아멘.
재난 없는 실상이 어디 있습니까? 재난은 실상인데 예수는 실상이 아닙니까? 재난도 실상이요, 예수도 실상입니다.
아멘.
증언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이심을, 그분이 창조주이심을.
아멘. 아멘.
자, 여기 보면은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는 사람을 미혹하겠다. 이게 재난이에요. 시작, 스타팅하는 거죠. 불법이 성한다. 재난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구원을 끝까지 지키는 자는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것이에요. 재난이 있어야 그리스도를 만나죠. 우리가 편안히 놀고 실렁실렁실렁 예수 믿고 거룩한 주일 지키고 가끔 수요일날 지키고 철야 예배 가끔 하고 일주일에 한두 번 새벽 예배 드리고 재난인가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나의 평안아 오래 존속되어라. 하나님은 어떻게 했나? 아니야. 너는 어떻게 해야 돼? 그 평안을 부셔라. 어떻게 하라? 부셔라. 그래야만 내가 너를 만나줄 거야. 너희가 너희 개인의 재난도, 너희의 가정의 재난도, 너희의 민족적 재난도, 너희의 세계의 재난도 내가 필요한 것이다.
아멘.
내가 주인이야. 그 재난에 사단이 불어놓았느냐?
아멘.
내 이름을 부르라.
그 재난을 치우고 싶으냐? 내 이름을 부르라.
아멘.
내가 예수다. 내가 왕이야.
아멘.
그게 예수예요. 저는 예수님을 많이 만났어요.
아멘.
만났다는 건 뭐냐? 환경과 질병과 고난 속에 들어갔었던 게 그때마다 주님한테 부르짖고 난리를 쳤죠. 제가요, 갑상선 암이 있었죠. 자궁도 암이 있었죠. 다 하나님 고쳤어요. 병원 안 갔어요.
아멘.
우리 신랑하고 전투하면서 갔다 화장실에서 변기통에서 약 다 집어넣고 쏟아드렸지요. 갑상선 때도 자궁암 때도. 그러나 가지고 뭐 내 인생 아버지 앞에 바치면 되죠. 뭐 천국 갈 건데 뭘 거기다 그렇게 약 먹고 평생 살아야 되나. 못 살겠다. 재난이 왔어요. 우리 공장 사업 망했어요. 우리 오성 하이테크 우리 망했어요. 재난이 왔어요. 경제에. 어렵고 힘든 모든 문제는 아버지에게부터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는데 그것이 재난이 아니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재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멘?
아멘.
내가 할 수 있는데 뭔 재난이에요. 내 경제가 조금 어려운 건 누군가 보충해주면 될 수 있는 건 재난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없는 것,
아멘.
어니가 오직 하나님만이 풀어주시는 것, 이것이 재난입니다.
아멘.
지금 세계에 델타 바이러스 그것도 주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거 다 맞았다고 그 재난이 끝납니까? 세계는 그 재난으로 가고 있는데, 아 걔네들은 못 맞았는데 우리는 맞았다고 우리나라가 잘 다 치료가 되냐고요. 여러분 성도님들, 세계에 계신 여러분들, 재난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코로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계에 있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만이 이 코로나를 예수로 청소시킬 수 있는 분 그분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셔야 여러분 코로나 걸린 것에 승리하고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아멘.
아버지가 아니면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 못 이겨요. 코로나 그냥 아버지가 얘야 천사들아, 저 모든 미생물과 바이러스균 모든 세포마다 들어간 것들 다 예수 이름으로 내가 명령한다. 다 죽일 수 있도록 환경 열어라. 그러면 오는 것이고, 좀 놔둬라. 내가 재난의 시작이니 나를 찾지 아니하니 놔둬라. 하나님이 그러시면 창조주께서 그걸 바이러스를 놔두라는데 뭐 어쩔 건데요? 누가 거둘 사람이 있겠습니까? 못 이룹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을 만나십시오. 진정 바이러스의 주인도 여호와이시고, 모든 하나님의 주님의 때에 우리가 그분을 만나지 않고 내가 주님이 되어서, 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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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우리가 잘난 게 있어요. 제가 성격이 이래도 제가 좀 이렇게 뭐한 사람이에요. 착한 사람인 것 같으죠? <laughs> 자, 다니엘서 9장 27절 보면 뭐라고 했어요? 다니엘서 27장 9절에 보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뭐냐? 제사를 금지할 때가 온다. 무엇 한다? 제사가 금지된대요. 제사가 금지된다고? 제사가 왜 금지돼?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잘 믿고 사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사는데 뭘 걱정이야? 그러시죠? 그랬죠? 저희도 얼마 전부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죠? 자, 다니엘 9장 27절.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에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포악하여 가증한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어떤 것에 엎혀서 어떤 것에 등에 달려서 나를 수 있다는 거죠. 엎혔다는 거, 그죠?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고 황폐하리라. 정한 언제까지? 종말까지. 여기 이게 테마입니다. 종말까지, 정한 종말까지. 아멘. 진노고 황폐하리니 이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그런데 누가 한다고요? 우리가 이거를 끝낸다고요? 만든 이 미생물을 만드는 바이러스를 만든 것은 누가 했다고 치고 이것을 퍼뜨려서 전 세계 확산시킨 거에 대한 종말은 하나님이 하실 수밖에 없어요.
아멘.
어떤 나라도 했다고 해서 니네 나라 문 닫고 살길래? 섬은 아무도 못 오게 할래? 아니요. 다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 보면 순교하고 포악하고 그때가 종말이 온다. 사람이 이성으로 무엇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본성이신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의 그 은혜인 그 사랑이 없어요. 왜 없냐? 사랑이 왜 없어요? 포악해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에 포악해, 포악해. 내가 있냐 네가 있냐, 내가 하나님이냐 네가 하나님이냐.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이에요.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스가랴 14장 14절 보면 뭐라 그랬어요? 유대인은 좀 난리가 나면 어떻게 산으로 도망가라 명령하셨죠. 지금 근데 명령이 그 명령에 의해서 우리가 갑니까? 그 반대로 가고 있죠. 산이 어디예요? 에클레시아, 그죠? 교회잖아요. 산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교회 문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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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의 문들을 닫고 있습니다. 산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산이 경계를 쳐서 불을 질러버렸어요. 못 들어가요. 산으로 올라가질 못해요. 그곳에 주가 계신데, 그가 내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 계신 곳인데 철컥 철컥 철컥. 아까 예배를 했죠? 자, 엘리야에 보면 열왕기하 18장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만일 엘리야가 니네 신이 하나님이냐? 나가 믿는 그분이 하나님이냐? 이럴 때 어떡한다? 한번 겨뤄보자. 지금 우리보다 높은 자, 거기에 엘리야가 누구한테 지금 전쟁하는 거예요? 아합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이세벨 믿는 그 850명 그런 종교이기도 하지만 아합 때 아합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죠? 아합이 왜 힘을 모아야 되는데 안 되니까, 아합이 너무 강하니까, 악하니까 엘리야가 한 사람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일어난 거 뒤에서 더럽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왔을 때 그분을 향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가려고 일어난 그분에겐 돌을 던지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함께하지 못하고 뒤에서 내가 안 했으니까 네가 한 것은 옳지 않아? 유대인들이, 바리새인이, 서기관들이 그랬습니다. 얘야, 그 번제물을 갖다 놓으라. 거기다가 나무도 흙도 또 도랑물까지 꽉 채워라. 꽉 채워. 더러운 거 다 갖다 놨고 좋은 거 다 갖다 놔봐. 어떻게 하나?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보라. 세계를 어떻게 하시는지 보라. 한국만이 아니고 코리아, 아메리카, 뭐 중동아시아, 이슬람 국가, 모든 전세계 불교인 국가, 힌두교 국가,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들의 영인, 너희들이 다스린 것들. 우상숭배의 원초가 뭐예요? 바벨 세력, 바빌로니아, 수메르 인간들 가까이 있던 저 뭐예요? 바빌로니아에서 아세라, 묵상 또 뭐야? 또 뭐가 있었나요? 담무스. 그거 누가 어디서 줬어요?
하나님의 교회 예루살렘 성전에서 북문에서 담무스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있었죠? 북쪽을 향하여 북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한 것이에요. 너희 교회가 어떻게 된다? 이 교회가 돌 위에도 돌을 이제 남지 않는다. 하나님의 교회들이 지금 한국 교회가 140, 3,000개, 200개, 2,000개씩 문 닫는다. 돌 위에도 돌을 않는다, 안 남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가면 이스라엘 교회가, 우리가 다 이스라엘 아니겠어요? 우리가 다 에클레시아 교회입니다. 우리가 다 산입니다. 여호와 신전이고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님이 계신 성령 하나님이 계신 내 성령 하나님이 성신이 계신 하나님의 성전이잖아. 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모이고 패하는 자들아, 겉모양만 갖고 내전에 와서 멋으로만 피고. 예레미야 18장 45면 모든 것에 죽음이다. 죽음이다. 죽음이 와야 부활이 있으니까.
아멘.
죽음이 없는 부활은 없는 거예요. 그래야 유대교회가 죽어야 그리스도 교회가 부활하죠. 아멘. 천주교가 어디서부터 왔어요? 바벨의 세력에서부터 내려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지금도 어떻게 한다? 지금도 생명이 아닌 것에 대해서 제사하는 것이에요. 이 땅의 어두움들이 다 그리스도 앞에 파쇄돼야 됩니다. 불교교, 샤마나, 무당야, 무술, 천주교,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전체주의 세계, 모든 거 하나님을 적대하는 것들입니다. 그렇죠? 이 모든 것들 예수님으로 파쇄시켜야 돼요. 우리가 기도와 힘을 모으고, 내가 기도만, 어떤 분은 기도해서 기도만 한대. 당신이 엘리야는 기도만 했습니까? 다니엘이 기도만 했나요? 에스겔이 기도만 했나요? 베드로가 기도만 했나요? 유다가 기도만 했나요? 사도 요한이 기도만 했나요? 움직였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움직였고 나라를 위해서 움직였고. 아멘. 이것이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오죽하면 사마리아 뒷동네로 도망가실까? 우리 아버지도. 거기서 한 여자를 구할까요? 여자를 구했다는 뭐예요? 너희에게선 교회가 없도다. 유대인들아, 내가 교회를 물고 올게. 내가 교회를 찾아올게. 누구야?
창녀, 우리 이방인들, 아멘. 이거를 찾아오시고 예수님은 어디 가서? 사마리아에 가서. 아멘. 지금 이 시간에 이것이 이 땅에 풀어지는 역사예요. 이제 마지막 그거를 결정하실 때가 됐습니다. 어떻게 결정해야 돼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이 일을 해결해야 될까요? 주 앞에 돌아와야 되죠. 진실로 하나님의 역사가 맞춤의 시간에 가까웠습니다. 이 땅에 악의 영들이 결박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로 우리가 선한 양심에 예수를 달려가야 돼요. 우리의 의욕과 우리의 거짓과 우리의 추악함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우리의 못남이 아니라, 우리의 잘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잘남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피가 이 지구를 뿌려줬건만, 이 지구의 돌에다 내 피를 뿌렸건만 너희는 내 피를 무시하고 내 피를 마시지도 않는다 그러고 내 피에 대해서 저주하고 내 마음이 상하도다 하신 주님. 아멘. 그렇잖아요. 얼마나 슬프고 애통하시겠습니까? 이 마음을 우리가 위로해 드리려면 끝까지 전투하는 역사, 보병의 역사, 군사의 역사, 이 역사를 배워야 되는 거지. 다 순교했잖아요. 맛디아. 근데 우리는 뭐예요? 복복복. 성벽을 쌓자. 무슨 성벽? 축복의 성벽. 어떤 축복? 재물의 축복. 제자들의 재물의 축복 쌓은 사람 있나요? 진리를 가르치셔야 돼요, 목사님들. 거짓 선교, 거짓 가르침, 이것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거, 심판주 앞에 정말 올라가지 못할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가 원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회개가 되어지고 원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원죄를 회개하고 자범죄는 우리가 스스로 회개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원죄는 예수님이 다 해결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가 원죄 앞에서 응? 맨날 뭐 응? 예수님 하늘나라에 갈 수 있나 없나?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그리스도를 정말 내 교회로, 내 심령의 주인으로, 내 안을 주님으로 모시는 거야. 내 속에. 자범죄는 스스로 매일매일 주 앞에 잘못을 고백하고, 제가 이 나라 민족에 기도하지 않은 죄, 이 나라를 위해서 못난 축복만 위해서 부르짖은 게 회개하는 거예요. 뭔 축복만 해서 기도해. 40년 동안 축복 줬으면 얼마나 해요? 40년 이상 왕 한 사람은 두 사람인가 밖에 없죠? 다 40년 이상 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어?
40년이 아웃이 아웃라인. 아멘. 경계선상이에요. 우리나라 40년 때 80년부터 2020년까지 축복의 대상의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 대상의 축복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아리고 더 구하고 그러지 마시고 이 축복을 어떻게 나눠주실 것인가? 영적으로 나눠주고 육적으로 나누고 환경으로 나누고 재정으로 나누고 감사로 나누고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세계 나누고 전 세계 국민들 그리스도로 아버지 전 세계 다니면서 세계 우리 대한민국 거의 다 예수 다 알아요. 믿기 싫어서 안 믿는 거지. 어? 재밌게 놀고 편하게 놀고 주일날 쉬고 놀고 싶어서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골프 치러 가고 싶으니까 세계복음으로 해서 힘쓰셔야 돼요. 마지막 우리 전 세계가 24,000 종족이에요. 몇 종족? 24,000 종족 중에 지금 몇 종족 남아요? 약 300 종족 남았어요. 이것을 위해서 마지막 누구처럼? 사도 요한처럼 그 말씀을 요한계시록을 갖고 진리를 갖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의 모든 시청자 여러분과 성도님들과 전 세계의 이 마라나타 복음 방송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주로 섬기고 마지막 재난을 승화시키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이 답을 내려주는 모든 백성들과 또 모든 성도님과 세계 모든 민족의 그리스도의 주인 되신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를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